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최근 논란의 중심에 선 프로그램 골 때리는 그녀들 이른바 골때녀 결승전 파문과 그 충격적 내막을 다뤄보겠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구척장신팀의 승리 순간에서 비롯됩니다. 경기 직후 선수들이 잔디 위에 누워 환호하며 자축했던 장면은 처음엔 평범한 우승의 기쁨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곧 이 장면은 수많은 비난의 불씨가 되어버렸습니다. 특히 이영표 감독의 이름은 가장 강하게 거론되었습니다. 평소 공정성과 철학을 강조해온 그였지만 이번 결승전에서 불거진 반칙 지시 의혹은 이미지를 송두리째 무너뜨렸습니다. 팬들은 그의 에스엔에스와 기사 댓글창을 가득 메우며 하차를 요구했고 언론에서도 입장 표명을 촉구했지만 그는 침묵을 지켰습니다. 그 침묵은 오히려 분노를 더욱 키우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여러분, 영상 보시기 전에 잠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이런 이야기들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더 큰 힘이 됩니다. 논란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결승전이 끝난 뒤 공개된 장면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선수들이 팔로 상대를 붙잡고 끌고 심지어 태클에 가까운 플레이를 이어갔지만 심판의 휘슬은 울리지 않았습니다. 마시마유 선수는 오히려 경고를 받았는데 정작 구척장신팀의 잦은 반칙성 장면은 제재 없이 흘러갔습니다. 이런 장면들이 그대로 전파를 타자 시청자들은 분노했고 방송 편집과 판정이 조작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빗발쳤습니다. 결국 많은 팬들은 공정성은 어디로 갔나, 이건 스포츠가 아니라 레슬링 같다라는 거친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단순한 프로그램의 문제를 넘어 한국 스포츠 예능 전체의 신뢰가 흔들리는 지점이 된 것입니다. 이른바 국민 예능이라 불리던 골때녀가 하루아침에 조작 논란의 대표 사례로 몰락할 수도 있다는 위기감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구척장신팀의 논란을 더욱 키운 것은 제작진의 해명이었습니다. 시청자들은 원본 영상을 공개하라고 수없이 요구했지만 제작진은 방송시간 조정 과정에서 일부 장면이 생략되었을 뿐 경기의 공정성에는 문제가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 해명은 오히려 불신을 키웠습니다. 왜냐하면 방송본은 그렇다 쳐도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라간 풀 버전 영상조차 해당 장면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상황에서 제작진이 내놓은 답변은 그 영상은 풀 버전이 아니라 재가공된 콘텐츠일 뿐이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여기서 많은 시청자들이 분노했습니다. 풀 버전이 풀 버전이 아니다 라는 해석 불가능한 답변은 곧 거짓말이라는 의심으로 이어졌습니다. 더군다나 이천이십일 년에도 같은 프로그램이 편집으로 인해 큰 조작 논란을 일으킨 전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해명은 더욱 설득력을 잃고 말았습니다.
결국 차라리 마시마 유 선수의 반칙 장면을 공개하면 될 일을 왜 숨기는가 라는 질문이 곳곳에서 터져나왔습니다. 한편 제이 잭슨 선수의 출연 논란 역시 불씨가 됐습니다. 아마추어 참가자를 내세운다는 프로그램 취지와 달리 그는 대학팀에서 풀타임 주전으로 뛰고 올해의 선수까지 수상한 경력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이미 기사와 기록으로 확인된 사실임에도 제작진은 별다른 해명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이는 시청자를 속인 것이 아니냐는 거센 비판으로 번졌습니다. 급기야 국민신문고를 통해 방통위 심의 요청까지 접수되면서 단순한 방송 논란을 넘어 제도적 조사 단계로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논란은 선수 개인들에게도 직격탄이 되었습니다. 특히 이현이 선수와 차인 선수는 결승전 당시 적극적으로 압박 수비를 수행한 장면 때문에 비난의 화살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직접 반칙을 주도했다기보다는 감독의 지시와 심판의 미온적 판정이 만든 결과라는 점에서 억울한 측면도 존재했습니다. 실제로 경기 중 차인 선수는 감독에게 이렇게 해도 괜찮냐 라고 묻기도 했습니다. 이는 선수들조차 플레이의 정당성에 의문을 품을 정도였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라인에서는 선수들 개인의 에스엔에스에 비난 댓글이 폭주하며 악플이 이어졌습니다. 이쯤 되면 의문은 명확해집니다. 과연 잘못의 본질은 누구에게 있는가? 선수 개인인가? 아니면 감독과 제작진인가? 시청자 여론은 압도적으로 후자에 쏠렸습니다. 공정성과 신뢰를 저버린 제작진, 그리고 반칙을 사실상 용인한 감독이 사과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하늘을 찔렀습니다. 그러나 정작 이영표 감독은 끝내 침묵을 유지했고 제작진 역시 반복적인 해명만 내놓을 뿐 근본적인 해결책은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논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불사조팀에 새롭게 합류한 멤버 오나미와 김승혜를 둘러싼 논의도 뜨거웠습니다. 이 두 선수는 원래 방출팀 소속으로 시즌 내내 하위권에 머물다 결국 탈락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멤버들이 갑자기 레전드팀인 불사조에 합류하자 시청자들은 방출팀 멤버가 어떻게 레전드로 편입될 수 있느냐라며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제작진은 체력 문제 보완 차원에서 추가 엔트리를 허용했다고 설명했지만 많은 이들은 이마저도 프로그램의 신뢰를 흔드는 또 다른 사례라고 받아들였습니다. 게다가 오나미와 김승혜가 속했던 팀은 창단 이후 벌써 두 차례나 방출된 최약체 팀이었습니다. 이런 팀 출신 선수를 레전드 팀의 핵심 멤버로 넣는 것은 형평성에 맞지 않는다는 지적이 빗발쳤습니다. 일부 팬들은 장기간 공백으로 경기력이 부족한 불사조 팀을 보완하기 위한 선택일 수 있다 라고 두둔했지만 다수의 시청자들은 결국 제작진이 스토리라인을 만들기 위해 억지 설정을 끼워 넣은 것 아니냐라고 반발했습니다. 심지어 제작진이야말로 진짜 빌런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였습니다. 이처럼 합류 과정부터 불공정 논란이 일자 결승전의 공정성에 대한 의심은 더 깊어졌습니다. 결국 모든 퍼즐 조각이 하나로 연결되는 듯한 분위기였습니다. 제이 잭슨의 선수 경력 논란, 구척장신팀의 반칙성 플레이, 오나미와 김승혜의 합류, 그리고 마시마, 유의경고 장면 실종까지 각기 다른 사건처럼 보였던 논란들은 결국 골때녀 제작진이 시청률과 화제성을 위해 공정성을 희생한 것 아니냐라는 하나의 결론으로 모이고 있었습니다. 시청자들의 분노는 국민 차원과 방송통신위원회 심의 요청으로 확산되었고 문화체육관광부까지 나서 조사에 들어가야 한다는 주장까지 이어졌습니다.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의 문제로 치부하기에는 사안이 너무 커졌던 것입니다. 시청자들이 가장 크게 느낀 배신감은 바로 프로그램의 정체성에 있었습니다. 아마추어 여성들의 순수한 축구 도전기라는 초기 기획 의도와 달리 이제는 프로급 경력을 숨긴 출연자, 불합리한 편집, 불공정한 판정으로 얼룩진 조작 예능의 대명사가 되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충격적인 점은 이런 상황에서도 제작진은 명확한 원본 영상 공개를 끝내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단 삼십 초 남짓한 장면이면 모든 논란을 잠재울 수 있었음에도 그들은 편성시간 조정이라는 이유 뒤에 숨어버렸습니다. 이로써 시청자들의 신뢰는 바닥으로 추락했고 프로그램 존폐를 두고 폐지 외에는 답이 없다라는 목소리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번 사태에서 가장 큰 피해자는 사실 선수 개인들이었습니다. 특히 이현이 선수는 결승전 직후 하와이 여행 중 아들이 다쳐 응급실을 찾았던 경험을 공개했는데 오히려 온라인에서는 반칙 플레이를 주도한 인물이라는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경기에서 보여준 장면과는 별개로 사적인 가정사까지 공격의 대상이 된 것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감독의 지시를 따랐을 뿐이고 심판이 휘슬을 불었다면 결코 그런 플레이를 이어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론은 냉정했고 에스엔에스에는 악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차인 선수 또한 비슷한 상황에 놓였습니다. 그는 경기 도중 감독에게 이렇게 해도 괜찮냐고 되묻기까지 했지만 그 장면조차 결국 반칙을 묵인한 증거로 해석되었습니다. 시청자들이 분노를 쏟아내는 대상은 주로 감독과 제작진이어야 마땅했지만 현실에서 가장 큰 상처를 입은 것은 선수 개개인이었습니다. 악의적인 댓글은 단순한 의견을 넘어 인신공격으로 변했고 가족들까지 비난의 화살을 맞게 되었습니다. 더욱 안타까운 건 이 선수들이 사실 누구보다 열심히 준비했다는 점입니다. 구척장신팀의 일원으로 매일 훈련에 매달리고 분석과 전략회의에 참여하며 포기하지 않고 버텼던 그 과정은 진정성이 있었습니다.
이현이는 처음엔 사 강 후보조차 언급되지 않았지만 팀이 한마음으로 뭉쳐 결국 우승까지 왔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그 눈물겨운 노력은 반칙 우승이라는 낙인 속에 빛을 잃어버렸습니다. 마시마 유 선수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결승전 내내 집중 견제와 압박을 당했고 결국 휘두른 팔 때문에 경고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시청자들은 묻습니다. 왜 구척장신팀의 거친 파울은 경고조차 없었는가? 제작진의 해명은 오히려 의문을 더 키웠습니다. 만약 마시마의 행위가 경고감이었다면 구척장신의 수차례 밀치기와 태클은 왜 문제가 되지 않았는가? 이 불합리한 판정은 프로그램 전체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구척장신팀이 우승 후 올린 에스엔에스 게시물들은 논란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환호하며 자축하는 사진들, 커피차 앞에서 찍은 단체샷, 그리고 우리 모두의 승리라는 멘트까지. 팬들은 저런 반칙성 경기로 얻은 승리를 축하할 자격이 있냐라고 날을 세웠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마시마가 축하글을 올렸을 때 구척장신 멤버들이 단 한 명도 좋아요를 누르지 않았다는 점이었습니다. 그 무언의 행동은 또다시 차가운 불신의 신호로 읽혔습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선수 개인들의 이미지, 프로그램의 신뢰, 나아가 스포츠 예능 전체의 존립 문제로까지 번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시청자들은 제작진이 내놓은 해명이 아니라 명백한 원본 영상 공개를 요구했습니다. 단 몇 초의 영상으로 모든 오해를 풀 수 있음에도 제작진이 이를 거부한 순간 의심은 확신으로 굳어졌습니다. 시청자들의 외침은 하나였습니다. 제작진은 결국 공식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떳떳하다면 원본을 공개하라.
그러나 그 내용은 시청자들의 분노를 가라앉히기는커녕 오히려 불을 지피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입장문에서 제작진은 경기는 국제심판과 대한축구협회 공인심판들이 판정했으며 경기 감독관이 모든 과정을 관리했다. 따라서 특정 팀을 위한 불공정 진행이나 편파적 편집은 불가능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녹화 시간과 방송 시간이 달라 일부 장면이 생략될 수 있으며 이는 경기 결과에 영향을 주지 않는 수준이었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문제의 핵심은 왜 유튜브 풀버전 영상에서도 해당 장면이 사라졌는가였습니다. 방송 편성을 이유로 든 해명은 설득력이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제작진이 직접 유튜브 풀버전은 사실상 풀버전이 아니라 방송본을 재가공한 컨텐츠라고 밝히자 여론은 폭발했습니다. 시청자들은 풀버전이 풀버전이 아니라는 말장난이라며 조롱했고 결국 숨기고 싶은 장면이 있어서 편집한 것 아니냐라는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입장문은 또한 마시마 유의 경고 상황을 언급했습니다. 제작진은 후반 종료 직전 마시마 선수가 팔을 휘둘러 상대를 가격했으며 팔꿈치를 사용하지 않아 경고에 그쳤다. 경기 종료 직후라 흐름에 영향을 주지 않아 방송에서 생략했다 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시청자들은 그렇다면 원본 영상을 공개하면 끝나는 일이라며 반발했습니다. 기록지까지 공개할 수 있다면서 정작 결정적 장면 영상은 내놓지 않는 모순이 드러난 것이었습니다. 더구나 이번 사태는 단순한 오해가 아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이 프로그램은 득실 순서를 조작 편집했다는 이유로 큰 비판을 받았고 결국 연출진 교체와 공식 사과로 사건을 마무리한 전력이 있었습니다. 초심으로 돌아가겠다던 약속이 불과 몇 년 만에 다시 무너진 것입니다. 시청자들이 제작진의 말을 신뢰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이미 한번 금이 간 신뢰는 쉽게 회복되지 않았고 두 번째 비슷한 논란은 곧 습관적 조작이라는 낙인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모든 상황 속에서 가장 두드러진 단어는 폐지였습니다. 여론은 점점 더 강하게 프로그램 종영을 요구했습니다. 단순히 제작진의 잘못을 지적하는 수준이 아니라 더 이상 이 프로그램이 지속될 이유가 없다는 선언적 목소리였습니다. 공정성을 잃은 스포츠 예능은 존재할 수 없다는 점, 그리고 시청자의 신뢰가 생명줄이라는 냉혹한 현실이 다시 한번 드러났습니다. 결국 이번 사태의 본질은 한 가지로 귀결됩니다. 바로 신뢰입니다. 스포츠 예능은 단순히 재미를 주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공정성을 기반으로 한 감동과 드라마를 전달해야 합니다. 그러나 골때녀는 이번 결승전을 통해 그 신뢰를 잃었습니다. 마시마, 유의 경고 장면 실종, 구척장신팀의 반복된 반칙성 플레이, 제이 잭슨의 숨겨진 선수 경력, 오나미와 김승혜의 합류 논란, 그리고 제작진의 어설픈 해명까지. 모든 조각이 하나의 퍼즐로 맞춰지며 조작 예능이라는 오명을 만들어냈습니다. 시청자들은 분노했습니다. 수백, 수천 개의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떳떳하다면 원본 영상을 공개하라. 이건 축구가 아니라 레슬링이다. 선수는 죄가 없다. 감독과 제작진이 문제다. 이런 목소리들이 온라인을 뒤덮었습니다. 일부 팬들은 선수들의 노고를 옹호하며 악플의 화살은 선수 개인이 아니라 책임 있는 제작진에게 돌아가야 한다고 말했지만 이미 여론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 있었습니다.
결국 제작진은 거듭된 해명과 입장문으로
입장문으로 상황을 수습하려 했지만 시청자들은 더 이상 설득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럴 거면 그냥 프로그램을 접어라 라는 강경론이 힘을 얻었습니다. 이미 한 차례 조작 논란으로 연출진 교체를 단행했던 프로그램이 다시 같은 문제를 일으켰다는 사실이 결정적이었습니다. 한번 무너진 신뢰는 다시 쌓기 어렵고 두 번 무너진 신뢰는 사실상 회복 불가능하다는 냉혹한 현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이제 남은 선택지는 명확합니다. 골때녀가 진정으로 시청자의 신뢰를 되찾고 싶다면 원본 영상 공개와 명확한 사과, 그리고 재발 방지를 위한 제도적 장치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조차도 이미 늦었을 수 있습니다. 여론은 폐지 외에는 답이 없다 라는 결론으로 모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프로그램의 존속 여부는 결국 시청자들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 신뢰가 완전히 사라진다면 골때녀라는 이름은 더 이상 이어질 수 없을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파문이 아닙니다. 공정성을 잃은 순간 어떤 콘텐츠도 생존할 수 없다는 교훈이자 시청자의 눈높이가 얼마나 높아졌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스포츠와 예능을 결합한 형식이 성공하려면 반드시 지켜야 할 단 하나의 원칙, 바로 공정성이 무너졌을 때 어떤 결과가 기다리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결국 진정한 승리자는 결승전에서 트로피를 들어 올린 팀이 아니라 공정성을 지켜내라고 외쳤던 수많은 시청자일지도 모릅니다.